애견 문제의 구십 퍼센트는 여러분의 착각입니다.
반가워. 여기는 애견숲 리얼독. 혹시 지금 애견 문제 고민 중이야? 미쳐버릴 것 같아? 오케이. 내가 왜 그런지 공짜로 다 알려줄게. 너는 그냥 보기만 해. 애견 훈련 많이 해봤지? 이것저것. 그래서 얼마 성공했어? 솔직히 도움이 되었다고 할 수 있어? 지금까지 해온 애견 훈련 덕분에 아, 내가 더 행복해졌다, 이렇게 말할 수 있어? 그것도 아니면 애견 훈련 때문에 너가 더 편해졌다고 말할 수 있어? 아닐 거야. 그러니까 지금 날 보고 있지. 이상한 모자 쓴 날 보고 있는 거야. 이게 중요해. 왜 맨날 너는 실패할까? 남들과 똑같이 하는 훈련인데 왜 너는 계속 실패할까? 그 이유를 모르면 어떡하겠어? 내가 뭘 알려줘도 어차피 또 실패할 거야. 오케이. 왜 그토록 너가 실패했는지 빠르고 간단하게 알려줄게. 첫 번째, 훈련 준비를 하나도 안 했어. 잘 놀고 있는 애견을 데려다가 갑자기 막 훈련하면 그게 돼? 아니야. 걔도 훈련 준비를 해야 돼. 너만 훈련 준비 끝났다고 땡이 아니라고. 두 번째, 훈련사처럼 행동하려고 해. 훈련사 어떤 사람이야? 온종일 스물네 시간 개와 함께 있을 수 있고 또 공부도 엄청 많이 하는 사람이야, 개에 대해서. 그런데 너는 어때? 돈 버느라 바쁘잖아. 친구들과 노느라고 바쁘잖아. 개랑 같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돼. 그래서 훈련사가 하는 방법과 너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달라. 그리고
달라야 돼.
마지막 세 번째, 훈련 목표가 없어. 짖는 개는 언제까지 훈련해야 될까? 짖지 않을 때까지? 아니면 짖지 못할 때까지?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지. 그래서 훈련을 하면 할수록 답답하고 지겨울 뿐이야. 최소한 이 짓을 언제까지 해야 된다는 건
알아야 하잖아.
느낌이 와? 그렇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이야. 뭐가 정확히 잘못된 건지는 몰라도 돼. 그건 내가 알려줄 거니까. 지금은 그냥 이렇게 생각해. 내가 지금까지 해온 건 애견 훈련이 아니다. 아무것도 아니었다. 자, 이거 보여? 이거 우리의 목표야. 앞으로 나와 너가 함께 만들어 나갈 목표야. 애견이 막 짖으면 너 어떻게 할 거야? 갑자기 배변 실수를 하면 또 어떻게 할 거야? 지금은 몰라. 근데 곧 알게 될 거야. 내가 널 이렇게 만들어줄게. 더 이상 애견 문제로 당황하지 않는 사람. 어때? 상상이 돼? 드디어 자유로워지는 거야. 그동안 애견에게 어떤 나쁜 습관을 줄까봐 하지 못했던 그런 것들을 이제는 마음껏 해줄 수 있어. 너는 그런 능력을 꼭 갖게 될 거야. 이제는 애견과 행복할 일만 남은 거지. 어때? 조금은 두근거려? 애견 훈련은 행동하는 거야. 그리고 그 행동은 너의 머리가 아닌 마음에서 나와야 돼. 그래서 나는 너의 마음을 훈련시킬 거야. 머리로 이해하지 않아도 돼. 그냥 나만 따라오면 돼. 지금부터 훈련 시작이다. 고!